네, 마시멜로 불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Marshmallow.
말랑말랑 말랑말랑 예.
넌 특별해, 완벽해, 비교 분석해봐도 다른 애들과는 다르지. 난 한심해, 부족해, 너에게서 떨어져. 바라보기만 하는 바보지. 내가 왜 이럴까 너만 생각한다. 라라라라라라 날아올라. 바로 그때 어떻게 조금조금 네가 걸어와. 블라블라 얘기를 하지. Wow. 무슨 말을 해도 들리지가 않아. 찰칵찰칵 시간이 stop. Marshmallow, marshmallow, 달콤해서 너무 좋아. Marshmallow, marshmallow, 사랑이란 이런 걸까. 난 소심해, 고민해, 너를 떠올릴 때면 얼굴이 새빨개지는 아이인걸. 내가 왜 이럴까 너만 상상한다. 라라라라라라 날아올라. 바로 그때 어떻게 두근두근 네가 다가와 사귀자고 대시를 하지. 어떡해 어떡해 너의 목소리만 듣고 싶어 정말. 가만 가만 모두 다 쉬. Marshmallow, marshmallow, 달콤해서 너무 좋아. Marshmallow, marshmallow, 사랑이란 이런 걸까.
말랑말랑 말랑해 너무너무나 말랑해. Girl girl baby girl clap clap and let it go.
젤리처럼 통통해, 쿠키처럼 촉촉해. Boy boy baby boy. 눈을 감나봐, 눈을 뜨니까 거짓말처럼 다 사라져. 널 만날 거야, 다시 잘 거야, 몰라. Marshmallow, marshmallow, 달콤해서 너무 좋아.
마시멜로 마시멜로 사랑이란 이런 건가.
말랑말랑 말랑해 너무너무나 말랑해. Girl girl baby girl clap clap and let it go.
젤리처럼 통통해 쿠키처럼 촉촉해. Boy boy baby boy marshmallow.
감사합니다. 네, 마시멜로까지 들으셨고요. 이제 벌써 마지막 곡을 <laughs> 불러드리고 또 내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또 축제가 며칠 남아있나요? 와, 오늘 하루예요. 아니요, 내일도 남아계시구나. 그러면 내일까지 즐거운 축제 <laughs> 보내시길 바라면서 마지막 곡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있잖아라는 곡인데요. Hey 할 때 다 같이 Hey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이니까 그러면 돌출을 한번 나가서. <laughs> 네. 네, 제가 <laughs> 돌출 나가는 걸 조금 무서워해서 <laughs> 네, 오늘 마지막 곡에서 나오게 돼서 정말 죄송하고요. 그럼 마지막 곡으로 있잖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 2, 3, go!
Oh, yeah, yeah. 있잖아, 두근두근 가슴이 떨려. 몰라 있잖아, 괜히 나를 보는 눈빛이 너무 좋아.
Baby 1, 2, 3.
내게 다가와.
L-U-V.
부끄럽지만
A to Z.
알고 싶어 난 숨겨둔 나의 맘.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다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봐. 이별에 혼자 훌쩍훌쩍 우는 건 싫어. 정말 사랑해. 너와 생글생글 웃고만 싶어 항상.
Baby 1, 2, 3.
두 손을 꼽아
L-U-V.
세어보지만
A to Z.
그 누구보다 네가 제일 좋아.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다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봐. I believe you 'cause I'm in Love is you. 이런 느낌은 처음이니까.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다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봐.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사랑한다 한마디만 솔직히 말해봐. 부드러운 내 입술이 네 볼에 닿을 때 나만 사랑한다 말만 속삭여줘 빨리. 감사합니다. 아이유였습니다.